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월 둘째 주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랑과 정성으로 교회학교 어린이와 학생들을 섬기시는 큰은혜교회 모든 선생님들과 대학 청년 멘토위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교회학교 어린이들과 선생님들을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엔데믹. 드디어 코로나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유월, 우리 교회에 한 가지 변화가 생깁니다. 바로 수요 예배 시간이 변경되는 것인데요. 오는 유월 칠일 수요일부터 수요 예배 시간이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으로 변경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한마음으로 참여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배고픈 어린이를 위해 라면을 끓여주자. 이천이십삼 년 큰은혜 하계 아웃리치의 슬로건입니다. 오늘은 아프리카 에스와티니의 의료 및 어린이 사역에 대하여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프리카 에스와티니에서의 의료사역은 우리 교회와 협력하고 있는 실로암 안과병원에서 의료 취약 지역을 순회하며 진행하는 무료 이동진료 사역의 일환으로 의료 환경이 열악한 에스와티니에 방문하여 현지 주민들의 안질환 및 실명을 예방하고 밝은 빛을 찾아주는 사역입니다.
Warra koo gargaaruu hin danda'u iyyuudha, amma baay'iseen nan gargaaraa, dasna dheera. Nan gargaara warra koo, hojiidhaanis nan gargaara, dasna dheera.
우리 교회는 실로암 안과병원과 협력해 현지의 어린이집과 고아원 등에 방문하여 에스와티니의 어린이들에게 영혼의 눈을 밝혀주는 사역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프리카 에스와티니 이외에도 이공이삼 하계 아웃리치로 진행될 캄보디아 캄퐁스프 어린이 사역과 필리핀 판디블라칸 빈민촌 사역, 라오스 생사이 마을 어린이 사역을 위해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국내 아웃리치 소식입니다. 오는 칠월과 팔월 국내 두 개 지역으로 국내 아웃리치를 진행하는데요. 강화도 최북단 휴전선이 바라보이는 마을과 강원도 철원의 한 마을을 대상으로 국내 아웃리치를 진행합니다. 이 사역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의 영적 성숙을 돕는 제자훈련 클래스, 오월 이십일일과 이십팔일 주일 이 주 동안 진행되는 일공일 주일 이 주 특강반, 오월 이십일 토요일에 진행되는 삼공일 토요 일일 특강반에서 각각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담당 사역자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삼 주간 진행됐던 교회 본관 엘리베이터의 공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안전하게 마쳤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